네, 안녕하십니까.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H모터스 대표 노승호입니다. 자, 오늘 선보여드릴 차량은 정말 젊은 분들이 많이 열광을 하시는 아우디 A7 차량입니다. 그 중에서도 화이트 바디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2016년 2월 등록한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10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정말 퍼펙트한 차량이고요. 가장 좋아하시는 등급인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거기에 하얀색 바디면 거의 뭐 아우디 A7 중에 끝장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차주분 정보로는 대구에 사시는 30대 사업가시고요. 차량을 꽤 많이 좋아하시는 남성분이세요. 지금 이 차량을 파시고 벤츠 AMG 라인으로 변경을 하시면서 저희 H모터스로 이 차량을 판매하시게 되었고요. 이 차량을 저희 쪽으로 판매하시면서 보유하고 계시던 모든 수리 내역과 관리를 했던 내역 모든 거를 다 가지고 계시고 캡처하시고 서류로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은 출고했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관리 내역을 받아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아우디 A7 2016년 2월 등록한 TDI 프리미어 모델의 완전 무사고 화이트 바디를 가진 이 차량의 본격적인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여드릴 부분은 바로 전면부입니다. 전면부 지금 카메라상에서는 보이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여기에서부터 이 범퍼 전면부에 투명 PPF 보호 필름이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본넷에는 없어요. 여기 범퍼, 앞 범퍼는 전체가 다 투명 PPF 보호 필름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흠잡을 데 없고요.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옆면부입니다. 정말 깨끗한 상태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제가 이 방향에서 정확하게 지금 자연광으로 옆부분을 쭉 검토를 했지만 역시 깨끗합니다. 문콕 없고요. 어디 찍히거나 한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옆라인 부분에 PPF 보호 필름 역시 붙여져 있고요. 여기 손톱 자국이 제일 많이 나는 도어 캐치 안쪽 부분 또한 PPF 보호 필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휠 타이어 앞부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휠, 스크래치 눈 씻고 찾아봐도 없고요. 너무 깨끗합니다. 거기다가 타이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 정말 좋고 한 80%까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던롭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또한 일반 싸구려 타이어가 아니고 정말 좋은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부분이고요. 뒷타이어 역시 앞에랑 동일하게 던롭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앞에랑 거의 동일하게 80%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브랜드는 같은 던롭 건데 디자인이 약간 틀린 것 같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275, 35, 20인치 동일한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휠도 20인치고요. 휠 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 조금도 없고 너무 깨끗한 상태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뒷부분입니다. 뒷부분 역시 이 정도면 거의 병적 네. <laughs> 일단 이 부분에도 PPF 보호 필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생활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 부분이고요. 이것만 떼면 거의 신차 출고 때랑 동일한 컨디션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여기 하단에 보시면 이쁜 사각 팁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위에 부분에 오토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속도가 올라가면 스포일러가 자동으로 up을 하고요. 지금은 시동이 걸려있지 않기 때문에 스포일러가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정말 남자들의 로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를 소지하신 상태에서 발로 킥.
따단따. 이지 오픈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보셨고요. 자, 트렁크 내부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합니다. 이게 보이시죠? 보호 가드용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안에는 정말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스페어 타이어 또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뭐 트렁크 또 뭐 말할 게 있을까요? 너무 깨끗한 상태고요. 흠잡을 게 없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아우디 A7 스마트 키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커버를 장착해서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키 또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저희 H모터스 열쇠고리 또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키보다는 이 열쇠고리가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시트 역시 흰색에는 브라운 시트라고 해도 이젠 정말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엔 검은색 차의 브라운 시트가 갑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흰색 바디의 브라운 시트 또한 너무 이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자, 요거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안으로 분명히 뭔가를 빠뜨리시거나 하신 분들 꽤 많습니다. 저희가 차량을 매입하면 여기에서 100원짜리나 동전들도 꽤 많이 나오고 라이터 같은 것도 많이 나오는데요. 이 차량은 여기 카바가 있어서 시트 바닥 부분 또한 정말 깨끗하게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닥 부분입니다. 코일 매트와 3D 매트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시트와 같은 브라운 시트 색상의 3D 매트가 들어가 있고 그 위에 코일 매트가 들어갔습니다. 깨끗합니다. 이 차량 이 카바들이랑 뭐 PPF 보호필름만 다 벗기면 거의 신차 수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ECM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는 이 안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안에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바로 밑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보실 수 있고요. 이 내비게이션은 그렇지, 슬라이딩 오픈 형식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이것 또한 남자들의 로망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은 이런 디자인의 내비게이션이 안 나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 자, 실내 정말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공조 시스템, 기어봉이랑 뭐 모든 컨트롤러가 여기 다 들어가 있지만 버튼에서부터 마감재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이어서 열선과 통풍 시트 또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부분입니다. 여기 알칸트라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죠. 이거 정말 고급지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랑 그리고 마감재 또한 다 브라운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전 아우디 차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바로 이겁니다. 그 도어 잠금, 뒤에서 문을 못 열게 하는 버튼이 여기 들어가 있는데 왼쪽과 오른쪽 게 분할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정말 하나의 장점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계기판 부분입니다. 지금 10만 7,164km를 주행했고요. 계기판 300km까지 나와 있습니다. 계기판 정말 이쁩니다. 아주 이쁜 디자인의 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중앙에 보이시는 게 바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은 솔직히 BM이 아직까지 거의 넘사벽으로 제일 기능이 많고요. 아우디는 거의 내비 화면이랑 키로수 정도만 알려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찌됐든 이 차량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으로 이동해 봤습니다. 역시 뒷좌석 또한 꽤나 넓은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 정도의 등치에는 솔직히 그렇게 넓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쪽은 지금 앞으로 좀 당겨 놓은 상태고요. 이쪽은 뒤로 최대한 밀어 놓은 상태인데 공간이 나쁘지 않게 있습니다. 뒷좌석에 있는 분들이 전혀 불편하지 않은 공간 정도의 사이즈가 남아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뒤에 공조 시스템 듀얼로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2V 시거잭도 두 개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 뒷자리에 보시면 매뉴얼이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매뉴얼 찾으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이 차량은 매뉴얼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자, 시트 상태 역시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앞자리보다는 뒷좌석이 깨끗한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역시 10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치고는 뒷자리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코일 매트 또한 들어가 있고 3D 매트 또한 앞좌석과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실내, 정말 뭐 흠잡을 데가 있을까요? 10만 킬로를 주행했는데도 방금 출고한 것 같은 느낌의 아주 깨끗한 실내가 보존되어 있고요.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외관 또한 정말 생활기스가 나는 부분까지도 다 PPF 필름으로 보호를 해 놓으셨고, TDI 프리미어이기 때문에 통풍 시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까지 들어갔고요. 그리고 하얀색 바디에 브라운 시트에 코일 매트, 더 필요한 게 있을까요?
너무 완벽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제가 타고 싶은 차량 중에 하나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관리 내역을 다 가지고 계셔서 저희한테 전달을 해 주셨고요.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에게 관리 내역이나 이런 모든 내역들을 바로 전달을 해 드릴 겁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수리 내역과 관리 내역들이 다 들어가 있는 장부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한테는 엄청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아우디 프리미엄 차량, 현재 저희 H모터스에서 3,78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포함 전 차종 전액 할부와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H모터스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지금 보시는 이 아우디 흰색 바디를 가진 2016년 2월 등록한 완전 무사고의 관리 또한 정말 완벽한, 제 손에 꼽을 정도로 정말 완벽한 이 차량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H모터스 대표 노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능 확인하세요. 전면부에 투명 투명 PPF 보호 필름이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본넷에는 없어요. 여기 범퍼, 앞 범퍼는 전체가 다 투명 포포.